미리 들어가실
준비됐나?
방을
점네스.
수도 있대.
만들기.
어, 뭐야, 벌써 방을 만들었다고?
그거만.
왜 이렇게 템포 빨라?
템포 따라오세요. 템포
아,
템포
따라오세요.
죄송합니다.
따라오세요. 랜덤 할까 뭐 할까?
오케이.
당연히 랜덤이지. 안 돼!
뭐하지?
나 이거 시, 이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
어, 음, 어, 음,
어, 약간 선택 잘 못하는 스타일이야?
어, 음,
아, 지금 막 커,
<laughs>
어, 음.
커스터마이징해 뭐.
얍! 아!
나도.
야!
이야, 오예!
어,
와, 뭐 뭐야?
어접. 응.
운 너무 빨리 쓴 듯, 수고연.
아님? 이건 운 계속 지속되는 거임?
나는 운 안 써서 이번에 십,
자, 잘 봐. 주사위라는 거는 말이야,
일 떠라 일.
십분
이렇게.
일!
어, 뭐야, 진짜.
이하로 추진력.
일!
와!
와, 왜 이렇게 잘 써? 뭐 뭐야?
어, 나 진짜 뭐야?
언니, 뭐야 이거? 어떻게 해야 구가 나오는지 깨우쳐버린 건가?
어, 뭐야?
어? 에이, 왜 내가 일?
<laughs> 어, 아, 이거, 근,
이거 뭐야? 아, 이거! 나 이거 해봤어.
야, 이거 일 위 사기잖아.
이거 한번 돌려봐봐. 어? 근데 막았는데?
어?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내가 일 걸리면 사람들이 그냥 꽁돈이라 그러더라고.
응.
<laughs>
꽁떡 굴러간다.
잘 먹을게, 템템.
꽁돈 질.
얘들아, 돈, 돈 떨어졌다, 돈 떨어졌다.
돈 줘, 돈 줘.
아, 잡았다! <laughs> 잡았어. 개꿀. 아, 꽁돈 thank you. 뭘로?
요시 커요.
아, 저거 지, 집에 걷는 거.
근데 요시 코 한번 만져보고 싶다.
볼링공 같아.
그니까 완전 둥글둥글해.
앞부분 저 손가락 넣고 빼면 빼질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너무 잔인한데 근데 한번 보고 싶다.
그지?
순야 콧구멍 딱대.
안 돼!
그니까
안 돼! 난 직업이 아니라고.
와, 나 뭐냐? 어, 나 별사네 뭐야?
아니야, 지금?
아니, 벌써 스타를 먹었다고?
그 뭐임? 와리오가 사기캐인가 봐.
약간 욕심 그득해 보이긴 하는데. 아이, 와, 나 뭐야?
와, 이걸 안 써?
우와!
야, 뭐야?
아니, 어, 이상하다.
아니, 진짜 뭐야? 아니, 한가위가 그럼 못 사는데?
어? 아니, 뭐야, 입장료를 낸다고? 아, 뭐야, 돈 뺏겼어. <laughs> 귀여운 거 골라야지. 와.
아, 네?
에?
카카님한테 갈 수 없대.
에?
카카님한테 가면 좋은 일 있나?
이게, 그니까 이게 대체 뭐.
아, 어?
와, 찬스칸이다.
한번 자 볼까나?
어? 제발 나한테
일단 먼저 이, 와, 이십 원에 준대.
천자! 와, 살았다!
이야! 어! 망했다! 아! 잠깐만. 뭐 이러냐고.
피부는 신이야! 피부는 신이야! 피부는 신이야!
<laughs> 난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어.
기억할 거야. 어?
피부는 신이야!
아, 돈이 없네. 이거 뭐야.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거의 뭐.
감사합니다.
아.
감사합니다. 이분 내가 말했지 기억한다고.
<laughs> 뭘로?
과연?
과연?
짧으네.
과연?
어, 뭐야?
아!
좋겠다.
이거 축하할 일 맞아? 어, 안녕하세요.
어? 뭘까?
어? 보물이요? 저 돈이 없는데?
십팔 코인?
아, 이거 뭐야, 강매!
와!
나의 선택권이 없어!
아, 저주주사이네. <laughs> 이걸, 이걸 십팔 코인을 산다고?
아니, 미친! 이게, 어?
와, 여기서 복수를!
이야! 아, 뭐야!
상방!
지금밖에 없네.
저 초록색 사람 돈도 없으면서 들어왔어요. 나가라고 하죠.
<laughs>
입장료는 내야 될 거 아니야, 이 사람아. <laughs>
무궁화. 하, 쫄았대요. 아직 한참 멀었는데.
멈춰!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안전한 게 최고죠?
어? 아, 뭐야? 이게 뭐야? 아니, 다시 돈이 돌아왔네, 뭐야?
아, 그거다.
어?
돈, 그거. 아까처럼.
이요? 어! 따다, 따다, 따다! 이요? 어! 아! 이야! 아, 잠깐만! 어라, 아쉽지 마. 아니, 아무 일도 없었네? 아무 일도. 와. <laughs> 어, 싸운다, 둘이.
아, 뭐야?
우리 올인하자.
아, 뭐야?
우리 마지막인데.
너.
에?
화끈하다.
오, 앞장섭니다.
어, 이거 앞으로 던지는구나.
아니야, 할 수 있어.
미세야, 나노 컨트롤 보여줘.
어, 나무.
아!
어렵다, 이거.
무서워요. 어, 이거, 이거. 죄송.
어.
<laughs> 둘이 뭐해?
둘이 똑같아.
이러면은 점내가 먼저 들어가네? 아니.
아, 까비.
아니, 이게. 겁나 귀엽다.
나 별이 없어서.
뭘로? 어?
아.
와, 이거 진짜 개어렵다.
아.
아, 이거 심지어 어디가 길인지도 몰라. 연습한 대로 해.
아이고.
어, 안 돼.
아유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길 잘못 왔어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끝이 있는 길인 거야? 끝이 없어, 길이. 어, 뭐야, 꼬, 꼬리 냈네? 엥?
아니, 이거, 이- 이거 어떻게 갔냐?
분발하라고, 친구들.
아!
와.
소리 됐어.
와, 개 못해. 와, 개 못해.
눈치 없네. 넷이 다 같이 그거 안 들어가는 거 목표였는데, 어.
<laughs> 취압.
이렇게.
취압. 아, 나 놓쳤어!
괜찮아, 괜찮아.
나 놓쳤어!
그렇지.
나 놓쳤어! <laughs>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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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템템 잘한다.
네?
어.
그냥 지나가면, 너.
응.
아! 왜 쿠팡
어?
<laughs> 혁명!
명, 형, 형, 형.
혁명! 어? 아! 아! 아니, 저희는 끌려왔단 말임.
차라리 이게
부족하다고?
아, 진짜.
어?
에헤, 들고 가라, 들고 가라, 에헤.
아. 근데 또 왔어요. <laughs> 아, 뭐야, 미니게임이야.
나만 손해잖아. 나만, 나만 돈 있다고.
점내가 쏜다. 점내가 쏜다, 쏜다.
아, 나
어, 나 완전 똑같아.
나도 나 완전 똑같아.
오!
마마, 마마 거의 도플갱어야.
나만 돈이
<laughs>
돈이
아, 코인이 왔는데.
안 돼, 꽁돈
와, 용, 꽁돈 주머니다, 꽁돈이다.
꽁돈 줘, 꽁돈 줘.
아, 이거 개바지.
아.
이거.
아, 뭐.
야, 이것도 못 막냐? 야, 이거 못 막냐? 이거. <laughs>
야야, 막아보라고, 야야.
알라르.
이것도 못 막냐?
이거는 진짜 왕따잖아.
잘 막네.
잘 막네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막아봐, 막아봐.
아니, 삐부가 다 나왔어.
에헤, 한번 소환 좀 해볼까나?
아니, 삐부.
<laughs> 아, 뿌.
어!
어, 이거를 설마 나한테?
어!
어, 아닌데?
어, 내 땅이다! 내 땅이다! 내 땅이다!
어,
내 땅이다!
아니, 잠깐만!
아, 오는 되겠지?
일, 이, 이, 이.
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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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거면 나도 호루라기!
어, <laughs> 안 돼! 미안해! 미안해! 저. <laughs> 뿌뿌!
이걸 진짜 모르네.
뭐야, 왜 나, 왜 나.
내가 버린다 와플로. 내가 버린다 와플로 둘 중 하나 걸리겠지.
싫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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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!
이!
아!
이! 이!
야호! 수정 언니 호루라기로 한번 참결 가시죠, 이거? 이게 가, <laughs> 가지?
가자!
호루라기. 호루라기 좀.
삐삐삐삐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.
가지?
가지마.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.
삐비비비비비비비비비. 첫 번째 보너스.
어?
게임 보너스.
아! 이거 너무
와, 이거 꿀잼이다.
아, 이거 정리했잖아.
뻔하잖아. 방장. 아, <laughs> 아닐 수도? 아닐 수도?
레드 보너스?
어?
뭔가?
어, 아니, 어째서, 어째서.
어?
야, 이거 방장 사기였어. 마리오 파티 삭제하러 갑니다.
나 드래곤볼 뭐 하지?
여섯 개는
꿀잼.
노잼. 노잼.